안녕하세요. 지지옥션TV 이주연입니다. 제가 유튜브도 촬영을 하고 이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제 이메일로 여러 가지 질문이나 상담 요청을 많이들 하십니다. 이 많은 질문 중에서 오늘은 작년에 개정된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과 관련된 그 질문을 몇 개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개정된 내용과 관련해서는 위에 보이시죠? 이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은 오늘 이해하시는데 좀 더 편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관련 내용은 이 차임연체특례, 그 다음에 계약갱신요구권, 차임증감청구권에 관한 내용인데요. 우선 우리가 첫 번째 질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을 보면은 현재 경기도 부천에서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19 여파로 영업 부진을 면치 못하는 상황입니다. 자, 2020년 12월분부터 월세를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언제까지 연체를 해도 이 계약을 유지할 수 있나요? 라는 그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게 이제 그 차임연체특례 조항과 관련된 그런 질문인데요. 먼저 원칙부터 말씀을 드리면, 임차인은 원래 이제 3개 차임액을 연체를 하면은 임대인은 바로 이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더라도 임대인은 거절할 수 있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 이 부분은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10조에 나와 있고요. 그 10조의 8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작년이죠. 작년 2020년 9월 29일부터 그 법이 일부가 이제 개정이 되었죠. 법이 일부가 신설이 되었는데 바로 10조의 9입니다. 자, 작년에 이제 코로나19로 이 영업상황이, 이 상인들의 영업상황이 상당히 좋지가 않았죠. 그래서 법이 신설이 됐는데 그 내용을 정리해 보면 2020년 9월 29일부터 6개월 동안은 그 임차인이 차임을 연체하더라도 3기 차임을 연체한 것으로 합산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은 작년 11월부터 올해 1월까지 차임을 연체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1월, 12월, 올해 1월까지 총 3기의 차임을 연체를 했겠죠. 자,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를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임시특례 조문이 생기면서 신설되면서부터 지금부터는 그 기간 동안에 차임을 연체하더라도 3기가 넘어가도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를 할 수 없도록 한 그런 조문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질문하신 분 상황에서는 올해 6개월, 작년 9월달 9월 29일부터 6개월, 한 3월까지죠. 그 다음에 3월까지 연체한 부분은 그 차임 연체로 보지 않고요. 3기 연체까지 보면은 최대 올해 5월에서 6월까지는 차임이 연체되더라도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주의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이 임시 특례 기간이라 하더라도 임차인이 차임 지급 의무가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즉, 차임 지급 의무는 있는 것은 맞기 때문에 연체를 하면은 그 연체에 따른 지연 이자는 계속적으로 불어난다는 점도 꼭 주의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에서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이 상가 임대차 계약에서 묵시적 갱신이 되면 이 계약갱신 요구권이 사라진다는 그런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라는 그런 질문을 받았는데요. 제가 이 질문을 보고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게 대체 무슨 얘기일까? 그 전에 일단 그 용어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묵시적 갱신이라는 것은 그 계약 만료 기간이 다가왔는데 그 당사자, 뭐 임차인이나 임대인이겠죠. 그 당사자가 서로 아무 말이 없으면은 법정 갱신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상가 같은 경우는 그 후로 1년이 연장이 되는 거고요. 주택 같은 경우는 그 후로 2년이 연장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묵시적 갱신이고요. 이 계약갱신 요구권이라는 것은 계약 만료일이 다가왔을 때 임대인이 갱신 거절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럴 경우에 이 상가 임차인은 내가 조금 더 여기서 장사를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정식으로 요청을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 권리를 행사했을 때 임대인은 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 요구를 받아줘야 하는 게 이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인데요. 상가 같은 경우는 그 후로 또 1년간 연장이 되는 것을 바로 계약갱신 요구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질문을 다시 한번 볼게요. 묵시적 갱신이 되면은 계약갱신 요구권이 사라진다는 내용을 들으셨답니다. 저는 사실 누가 이렇게 얘기했는지 사실 이해는 안 되거든요. 근데 원칙을 일단 말씀드리면은 상가 같은 경우에도 이 묵시적 갱신이 되었다는 이유로 이 계약갱신 요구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현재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도록 지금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기간은 총 10년이에요.
10년이 채워지기 전까지는 임차인은 얼마든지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지, 왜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지에 대해서 제가 곰곰이 고민한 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알고 계실 거예요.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지역에 따라 정해진 이 환산보증금의 범위에 포함이 되어야지, 그 범위 내에 들어가야지 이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보호 대상이 된다는 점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더라도 인정되는 권리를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네 가지 권리 기억나시나요? 바로 대항력, 계약갱신 요구권, 그 다음에 권리금에 관한 규정, 그 다음에 3기 차임 연체에 따른 계약 해지에 관한 그런 규정들은 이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차인도 얼마든지 권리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가지 사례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정하는 이 환산보증금 범위 내에 들어가는 임차인이라면 당연히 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당연히 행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았는데 당사자끼리 아무 말 없이 그냥 지나갔다. 그러면 당연히 묵시적 갱신 상태가 될 것입니다. 자, 묵시적 갱신 상태가 되면은 그때로부터 다시 1년간 또 임차인은 거기서 영업을 정상적으로 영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차인이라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자, 잘 들어보세요. 만약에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차인이다. 그러면은 계약갱신 요구권은 행사할 수가 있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약갱신 요구권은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차인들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산보증금을 초과해도 얼마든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았다. 자, 그런데 당사자끼리 임차인이나 임대인이 서로 아무 말이 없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제 묵시적 갱신 상태가 되어야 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서 나오는 이 묵시적 갱신 규정은 이 환산보증금이 범위 내에 들어가는 임차인에게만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환산보증금 초과하는 임차인은 묵시적 갱신이 안 되느냐? 자, 그건 아니고요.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의 묵시적 갱신이 안 될 뿐이지 민법상의 묵시적 갱신 상태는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민법상의 묵시적 갱신 상태가 되는데 민법에서는 뭐라고 규정을 하고 있냐면요. 묵시적 갱신 상태에서는 임대인은 얼마든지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묵시적 갱신이 됐다고 해서 이 계약갱신 요구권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이 환산보증을 초과하는 임차인들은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한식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 임대기간 5년, 매년 5% 차임을 증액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코로나 상황으로 수입이 급격하게 줄어든 상황인데 올해도 5%를 올려줘야 하는 게 맞나요? 임대인에게 사정을 말씀드렸지만 완강히 거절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모든 상인들이 다 이렇게 수입이 급격하게 줄어든 상황은 맞죠. 자, 그래서 이 상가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매년 5%씩 증액하는 조건으로 많이들 계약을 합니다. 지금 질문하신 분도 그렇게 계약을 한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 코로나 상황에서 수입이 줄어들었는데 그 매년 5%씩 증액하는 것을 그대로 지켜야 하느냐라는 그런 질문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원칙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원칙은 계약서를 작성한 대로 그대로 이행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게 일단 원칙이고요. 그런데 이제 작년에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상인들이 직격탄을 맞다 보니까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어떤 상생을 위해서 임차인들의 감액 청구권을 좀 더 구체적으로 명확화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11조 1항인데요. 이 부분이 개정이 되면서 임차인들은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감액을 청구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차임 감액 청구권이라는 것을 모든 임차인이 다 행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이 부분도 우리가 두 가지로 또 나누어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자, 만약 이 질문 주신 분이 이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서 정하는 이 환산보증금의 기준 범위 내에 들어간다면 임대인에게 감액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감액 청구를 했는데 서로 간에 합의가 안 되면 그 분쟁조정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조정이 안 된다 하더라도 소송을 통해서 이 감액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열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질문하신 분이 이 환산보증금을 초과한다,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그런 임차인이다. 그러면 감액 청구권을 행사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감액 청구권이라는 것이 명확화되긴 했지만 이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차인들은 행사하기 어렵다는 점 꼭 유의를 하셔야 하고요.
자, 이렇게 질문하신 분처럼 여러분들이 많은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있어야지 좀 더 명확하게 이렇게 해결을 해드리거나 조언을 해드릴 수가 있겠죠. 따라서 만약에 질문하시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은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알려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작년부터 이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고 계시고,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계속 진행형이긴 하죠. 지금 이제 확진자 수가 많이 줄어들긴 하는데요. 올해부터는 좀 더 이렇게 활기찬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 코로나가 빨리 해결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조금 답답하시다 하더라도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꼭 지켜주시고요. 이렇게 해결 빨리 조기 종식이 돼야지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서 좀 더 활기찬 그런 생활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질문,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질문을 받아서 이렇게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같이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아래에 나오는 이 이메일 주소 있죠. 이쪽으로 좀 더 상세한 내용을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능력이 닿는 한 여러분들에게 이메일로 답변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지옥션TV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지옥션TV 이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